흑하랑을 좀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세요?
이게 수면 유도 성분이 일반 상추에 124배나 높아요. 그래서 요즘에 잠 안 오시고 불면증 하시는 분들, 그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되는 상추라 해갖고 그래서 재배하는 거예요. 여긴 전남 함평군의 만흥이라는 동네예요. 흑하랑 상추라고 해가지고 기능성 상추예요. 전남도 기술원에서 개발하면서 흑하랑이라는 이름을 붙였어요.
재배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이번 처음이에요.
흑하랑을 좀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세요?
이게 수면 유도 성분이 일반 상추에 124배나 높아요. 그래서 요즘에 잠 안 오시고 불면증 하시는 분들, 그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되는 상추라 해갖고 그래서 재배하는 거예요.
먹어보시니까 진짜로 그렇던가요?
내가 낮에 밥하고 요 쌈만 싸 먹었는데 컴퓨터로 뭐 서류 정리 좀 하려고 했더니 졸려가지고 한 2시간 자고 나온 적도 있어요.
저는 전남농업기술원의 원예연구소에서 근무하고 있는 장서우입니다. 흑하랑의 흑자는 거물 흑입니다. 하자는 여름 하자, 랑자는 최고의 으뜸랑이라고 해서 여름밤에 가장 숙면에 좋다는 그 이름을 저희가 붙였습니다.
네네.
우리 상추를 먹으면 쓴맛이 나는 게 있거든요.
네.
그 쓴맛을 내는 성분입니다. 긴장 완화나 또 숙면을 유도하는 락투신 성분이 이 기존 상추에 비해서 124배 높습니다. 판로를 만들어 놓고 농가를 한 케이스라 다들 지금 만족하고 계십니다. 이건 제가 개발한 겁니다.
아, 직접 개발하셨어요?
네. <laughs>
네.
네, 맛있어요.
네.
한번 드셔보세요.
네, 저도 먹어.
네, 안 씻어도 돼요.
어, 엄청 써요.
써요?
<laughs>
전 모르겠어요. <laughs>
아, 그런 맛을 좋아하신가 봐요.
처음에는 좀 그나마 괜찮은데 마지막에
맛있는데?
아니요, 마지막에 이렇게 쩔떨음까지는 아닌데
써요, 써. 그래도 막 완전 강하진 않아서 다들 좋아하시더라고요. 고기랑 싸 먹으면 괜찮아요. 이렇게도 팔아주라, 이렇게도 팔아주라, 또 이걸 그냥 그대로 주라는 분도 있어요. 자기들이 말려서 차를 끓여 먹는다. 여기가 성분은 더 많으니까. 저희가 이게 흑하랑이 상추뿐만 아니라 다른 토종 종자도 많이 수집을 해서 품종화하는 진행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그게 희한하게 이곳이 갑자기 주목을 받으면서 너무 부담돼가지고. <laughs>
<laughs> 아, 흑하랑의 어머니가 계셨네요.
네, 제가 엄마입니다.
<laughs> 네.
<laughs> 수면제가 아니고 숙면제예요.
네. 숙면제. 네.
잠을 푹 자게 하는. 어르신들이 예전에 맨날 말씀하신 게 여름에 이렇게 상추를 따서 이렇게 먹으면 하얀 진액이 막 이렇게 흘러서 되게 쌉싸름하니 그 여름 입맛을 되게 돋궜대요. 분명히 거기에 다른 기능 성분이 있을 것이다 해서 그 기능성을 차별화해서 품종화하는 쪽으로 저희가 2012년도부터 시작해서 출원을 2016년에 하고 등록이 2019년에 됐습니다. 지금 2011년, 12년에 유전자원을 수집을 해가지고 한참 나고야 의정서가 이렇게 딱 핫 이슈였어요. 그래서 우리 고유 자원을 지키고 또 그 자원을 우리가 유지 보존해야 된다.
네네.
그래서 그거에 대한 종자 주권을 우리가 만들기 위해서 품종화하라, 이런 계획을 가지고 저희가 시작을 했습니다.
종자 전쟁이네요.
그렇죠.
베드인가요?
예, 이 베드 원리가 땅에서 키우는 거는 토양 오염도 되고 연작장애도 일어나니까 그 한계가 있어요. 근데 이 베드로 하면은 우리가 얘한테 필요한 일정량만 다 공급을 해줄 수가 있어요. 양분이고 모든 거를. 그래서 오염 없이 깨끗하게 잘 키울 수가 있어요.
또 병해충에는 어떻던가요, 얘네들?
그래도 강해요. 상추가 대부분 우리 뭐 노균병이나 흰가루나 이런 병이 오는데 비교적 강하고 재배가 괜찮아요.
네.
관리만 잘하면.
아, 여기 밑에 지금 철골이 있고요. 여기 지금 중간에는 지금 스티로폼인가요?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보니까 양액, 네, 물이 지금 이쪽으로 해서 도는 건가요, 이렇게?
이게 양액, 예, 물, 예, 예, 예.
예. 1년에 이게 몇 번 정도 수확을 하세요?
잡기를, 한 잡기를 한 3개월 잡고 1년에 한 적게는 3번에서 4잡기 정도 할 수 있어요.
네.
불면증 환자가 보고 자료를 찾아보면 우리 국민의 30% 이상은 수면 장애를 다 갖고 있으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이 락투신에 대해서 홍보가 나가면서 소비자들이 많은 관심을 가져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락투신의 성분은 예전부터 잠을 잘 자게 한다, 또 긴장을 완화한다, 통증을 완화한다는 이런 효능이 알려져 있는 성분입니다. 근데 지금은 이 위에도 이제 좀 써서 안 먹으니까 이걸 통째로 이대로 싹 수확을 해가지고 그대로 그거를 거기에서 추출을 해서 원료로 쓰는 거예요. 요즘에 또 수면에 대한 그게 엄청 시장이 커졌나 봐요. 보조식품 쪽으로도 이렇게 하고 아까 말씀하신 천연 물질로 해서 약같이, 그래서 지금 현재 프롬바이오에서랑 개별 인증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기존에 재배하시던 품종보다 좀 소득적인 면에서는 어떠세요?
좋죠. 아, 사실은 이게 일반 상추보다 재배는 좀 까다로워요.
네.
까다로운데 소득적인 부분은 일반 상추 한 3배, 4배 부가가치가 되니까 괜찮아요.
방금 까다롭다고 하셨는데 어떤 점이 까다로워요?
아, 일반 개량종 상추보다 재배 사양이 조금 까다로워요. 잘 관리해야 되고, 노지도 제가 일부 지금 테스트 하려고 심어놓은 게 있어요. 이거 양액, 수경 재배하고 일반 토경하고 노지, 이렇게 내가 세 가지로 심어보고 있어요.
주의할 점이 있으세요? 키워보시니까.
일반 상추보다 이게 약해요.
네.
그래서 노지 같은 데서는 비나 많이 오거나 뭐 하면 아무래도 지장이 있을 거예요.
네네.
이 줄기하고 잎에서 이렇게 착즙을 하거나 또는 분말로 만들어서 그걸 또 유통을 하고 있어요.
유통망에 뭐 15개 이상 입점이 돼 있다 이렇게 봤는데 판로는 어떠세요?
예.
지금 보니까.
현재는 도기술원에서 협약해 줘 가지고 현대백화점에 전량 납품을 하고 있어요. 지금까지는 지금 홍보 기간인데도 원활하게 어느 정도 판매가 되고 있어요.
5농가 지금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전국에 지금 5농가들이 재배를 대단지를 하고 있네요.
그리고 이제 또 이거를 우리는 원료로만 납품하는 쪽으로 생각을 했었는데 현재 되게 일반 시중 단가의 4배 이상 납품을 하고 있는데요.
만약에 귀농을 이제 막 하실 분들이 나 가져다가 한번 심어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저희 전남에서 이제 좀 계획을 세워서 이게 한꺼번에 물량이 홍수처럼 쏟아지는 상황이 생기면 농가에서도 제값을 못 받고 농사를 지어야 되는 상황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종자 수급을 좀 조절을 하는 지금 단계입니다.
전화는 되게 많이 와요.
어,
서울에서도 많이 오시고 귀농한다고 하면서 종자 달라고 하신 분도 있고, 그게 되면 옆에 있는 농가까지 같이 서로 영향을 주니까 저희가 조금만 계획적으로 좀 종자를 보급하고 면적도 그렇게 확대되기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따로 구입을 하거나 지금 그러거나 안 되는 상황인 거죠.
텃밭 채소용으로는 일부 이렇게 판매는 하고 있습니다.
텃밭 채소용으로만.
예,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작년에 종자를 이렇게 얼마만큼 생산을 했는데 올해 이렇게 많이 이렇게 터질 줄 모르고 종자를 일부만 생산을 한 거잖아요.
네. 음, 음, 음.
그래서 그 종자가 떨어지면 이제 판매량은 없는 거죠.
없어서 못 파네요, 이것도 지금.
<laughs> 그런 거죠.
<laughs>
통상실시를 통해서 원예 종묘회사에다가 이 품종을 증식해서 판매할 수 있는 권리를 통상실시를 했습니다.
아, 음,
일반적으로 상추는 이렇게 6줄 재배로 해서 이 두둑으로 이렇게 토경해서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따신 분들이 이걸 여기서 따냐 저 서서 따냐 이제 차이잖아요.
네네. 네.
앞으로 아마 저쪽으로 재배법은 바뀔 거지 않을까.
제 방법은 왜냐면 앉아서 이거 쪼그리고 이렇게 하기 어려우니까.
예. 예, 그래서 예, 맛이 써요.
네.
근데 이제 쓰다는 말이 막 완전 쓴바귀처럼 그런 쓰단 맛이 아니라 이렇게 따서 드시면 약간 쌉싸름한 맛이 나거든요. 다른 상추에 비해서 그 맛이 약간 느끼한 맛을 잡아준대요. 작년에 진흥청에서 한 50명 패널로 해서 소비자 테스트 했을 때 저희는 이제 숙면 효과만을 확인을 했는데 그분들이 숙면 효과 플러스 이렇게 드시면 입맛을 돋궈준다고, 그리고 느끼함도 잡아주고 해서 되게 부드럽고 맛이 되게 좋다고 이렇게 평가를 해주시더라고요. 재배법이 완전하게 정립이 돼 있진 않아요. 보통 상추가 고온기 때 여름에 굉장히 재배가 힘들거든요.
네.
근데 지금 현대백화점에 나가야 되는 경우는 연중 나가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잎상추로 생산되는 고온기 재배법을 해서 농가한테 보급을 할 거고, 그다음에 이 원료로 나가는 이 부분도 저희가 시기별로 이런 재배법이나 이런 성분의 이런 변화량들도 해서 데이터를 제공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 R&D 연구 분야에도 해서 기업체한테 도움을 줄 예정이고요. 더 나아가서는 이 상추는 우리의 재래종 상추이기 때문에 이게 우리의 쌈 문화하고 같이 내려왔다는 그런 품종으로 문화적인 그 대표 품종으로 알리고 싶고, 안에 있는 이 성분이 거꾸로 우리가 수출할 수 있는 기능성 성분으로 원료나 아니면 그 제약으로 만들어서 수출할 수 있는 그것까지 저희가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도 텃밭에 심어보기 위해서 씨앗을 2개 구매했습니다. 실제로 먹어보니까 어느 정도 쓴맛이 있긴 한데 상추 특유의 식감은 그대로 살아있는 것 같고 또 고기에 곁들여서 같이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앞으로 흑하랑을 키우는 영상을 조금씩 공유해 드릴까 합니다. 지금까지 귀농의 신 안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